오늘 또 업데이트를 했어요. 곧 갓 배드워즈, 이거 왜 뭐냐. 패치 노트 봐볼게요. 자, 오늘 최고의 업데이트! 인페르노 shield가 드디어 buff가 되었습니다. 리메이크라고도 볼 수 있죠. Rework? 이런 거. 자, 이제 방패를 들고 이제 가면은 느려졌잖아요. 이제 더 이상 그러지 않습니다. 그리고 살짝 그 빨간색 shield가 생기는데 이제 원래는 한 방향에서만 막아줬거든요. 그리고 이제는 이제 뒤쪽에서도 막아줘요. 그리고 다음은 와, 이거 제대로 된 buff인데 화살이나 이런 원거리 무기들을 튕겨낸다고 합니다. 사기 키트가 되었어요. Bear Claw, 곰 발톱이 이제 그 새로운 기계에서 나온다고 해요. 그리고 투명 지뢰. 다른 사람에게는 완전히 안 보이지만 그리고 안 보인다고 합니다.
뭐였지?
그리고 이제 상점에서는 40철괴를 주고 살 수 있어요. 핑 머시기 머시. 이건 뭐 관련 없고요. 스피릿 파머 클레투스 스킨 여기 이렇게. 저만 못생겼다고 느껴지나? 전 원래 광부가 더 좋아요. 아니, 광부래, 농부. 이번 주 무료 키트는 곰피, 해적, builder, 그리고 limited time이 배드로얄 100명이서 하는 거, 그리고 30대 30. 이렇게 새로운 map도 나왔고, 마그마 블록이 추가됐다고 해요. 나머지는 다 모르겠다.